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코드입니다. 어지거리 그 건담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컨셉은 뭘까 이게? <laughs> 일단 색은 리서큘레이터라고 건담 프라모델 중에 조금 이 러너나 그런 식의 음 어쨌든 파츠를 자르고 나면 그 대가 남잖아요. 그 대를 재활용해서 만든 아마 그것들일 거야. 그래서 아마 이렇게 다 검은색으로 나오다가 그냥 이렇게 한번 조금씩 이렇게 주황색에, 아, 주황색이 아니다. 녹색에 혹은 주황색의 파츠가 이렇게 나오는 거, 음, 그런 느낌의 어, 리서큘레이터 어, 컬러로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이뻐 이뻐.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러면은 역시 에, 가야죠. 에.
行くよ。
음? 시작하자마자
攻撃力半端ないよ。気をつけて。そこ。
시작하자마자 이거 나오는 거 맞아 근데?
や、当たれ。くらえ。負けないんだから。
そこ。や
이 왜, 이 왜 개다리가 오는 거야? <laughs> 왜 갑자기, 오, 나 진짜 순간 놀랐다.
よーし、次次。
다음이라니? 또 있어?
パーフェクトグレードはずるいで。まだやられてへん。
응? 역시 큰 애가 잡기가 좋아. 어, 피가 쭉쭉 깎여. 음.
ミッションクリア。
잠깐만. 원래 파츠 안 볼, 하나? 하나? 이거는 제가 요 뭐냐 이전에 했던 퀘스트, 어, 이 파밍 퀘스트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골라서 어, 임의로 하나 하, 해가지고 어, 모으도록 할게요. 웬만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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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에 맞춰서 스토리에 나오는 기체랑 비슷하게 나오는 아이로 어, 스토리가 만약에 이 뭐냐 이렇게 막 뭐시냐 이런 식으로 나왔다. 막 자쿠 뭐 이런 식의 볼 막 이런 식으로 해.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중에 골라서 어, 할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여기 막 해산물 이렇게 나오는 것들, 음, 최대한 비슷하게 나오는 걸로 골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ミッションカウンターです。
일단 오늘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스토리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음, 음.
구독 눌러주세요.